그래서 그 초점 맞춤기 할 때는요, 우리가 안내하기와 이제 지시하기, 따라가기, 이제 처음에 대화 스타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처음에 이제 안내하기에 있고, 거기서 이 양쪽으로 딱 여기서 시작을 해서 안내하기에 시작해서 양쪽을 자유자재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뭐 그 클라이언트가 이제 그 초점을 못 맞추고 막 여기저기 이제 막 돌아댕겨. 그러면은 아까 처음에 나왔었던 주제가 그래도 요즘에 가장 중요한 주제인 것 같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초점을 맞춰서 한번 이야기를 더 나눠볼까요? 이런 건 이제 지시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따라가기는 뭐냐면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계속적으로 이제 들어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한테 뭐가 중요한지 모른다, 자기 가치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렇게 되면 따라가기를 어느 정도를 해야 될 때도 있지만 이거를 계속 주구장창 계속 따라가기 하면서 들어만 주는 것도 사실은 맞지가 않아요. 어, 그럴 때는 어떻게 이것부터 먼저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자. 지금 뭐, 뭐가 막상 떠오르는 게 없으면 이거 그냥 시뮬레이션이라고 생각하고 그럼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더 개선시킬 수 있는지 한번 먼저 이야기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제시하는 것도 굉장히 어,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초점 맞추기 할 때는 안내하기 시작해서 양쪽을 왔다 갔다 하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고요. 이때 이제 처음에 어, 나는 뭐에 대해서 뭐 코칭 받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럴 때 어, 여기서 그 코칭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어려운 이슈들이 이제 발견을 됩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나 뭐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본 바에 의하면, 그리고 이제 다른 책에도 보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뭐 우리 중독 장면이야 다 뻔한 거잖아요. 다 이렇게 진단을 받고 온 사람들 되게 많고 이제 그렇긴 한데 비즈니스 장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한테 뭐가 이슈예요? 라고 하면 이 얘기 저 얘기 굉장히 산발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이 좀 음, 얘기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첫, 첫 세션을 이제 맞이하게 되면 어, 그 클라이언트가 막 이 얘기 저 얘기를 막 합니다. 그러면 나 이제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이제 우리 무슨 얘기 할까요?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생기는 딜레마들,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처음에 이 사람이 이 얘기 저 얘기 막 합니다. 그러면 나 이거 빨리 한 시간 안에 이거 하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가야 되는데, 프로세스 나가야 되는데 이제 이런 급한 마음이 이제 생겨요. 그렇게 되면은 인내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빨리 빨리 정하세요. 이제 이런 마음이 내 마음속에서 올라오면서 이게 뭐 말이라든가 말투라든가 눈빛이라든가 이런 걸로 이제 전달이 되는 거죠. 어, 전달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코칭에서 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 어, 내 마음이요, 사실은 나보다 상대방이 더 많이 빨리 알아차려요. 내가 급한 마음이 있으면 아주 귀신같이 클라이언트가 알아버립니다. 나보다 더 먼저 알아요. 그래서 내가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아야 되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불확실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탐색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 불확실성을 탐색을 하는 걸 내가 들어주고 막 이 얘기 저 얘기 하는 거를 들어주고 이런 것들도 관계 형성에 이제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못하게 되는 이유 중에 뭐냐면 이 사람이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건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면서 교정반사가 나오는 거죠. 고쳐주고 싶은 거죠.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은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 또 얘기를 듣고 있는 게 굉장히 이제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실제 어떤 세션은 이 얘기를 하시는 걸 너무, 얘기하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얘기를 다 하시더라고요. 그럼 도대체 우리는 뭘 얘기를 하자는 건가? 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사십 분 얘기하시더니 자기가 탁탁탁탁 마지막에 정리하시는 분 봤어요. 본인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얘기하면서. 얘기 저 얘기하면서. 어, 그러니까 결국엔 나한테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하네 하면서 딱 본인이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비약적으로. 어. 그래서 이런 사람이 이야기를 할 때 이게 굉장히 딜레마예요. 내가 어느 정도에서 이걸 스탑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이걸 계속적으로 해줘야 되는가. 하여튼간 여기서 교정반사 나오면 안 된다. 초기에는 교정반사 나오면 안 돼요. 음. 뭐 계속 교정반사 나오면 안 되지만 특히 이제 더 어, 초기에는 여러분들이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를 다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통제감을 공유해라. 이게 뭐냐면 클라이언트한테는 탐색할 공간을 주기도 하면서 대화 흐름의 전체의 고삐는 코치가 잡아야 돼요. 얘기하는 거 너무 좋아한다고 해서 계속적으로 그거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그 어떤 코칭을 했던 분은 근데 정치적 이슈가 굉장히 그 컸었던 시절이에요. 근데 이분이 그 정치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 사람이에요. 자기는 회사 일보다 지금 이 정치 상황에 이거를 훨씬, 이게 훨씬 더 자기한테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맨날 뭐 하냐면 네이버에 댓글 다는 게 이분 직업이야. 어. 그 정도로 이게 그 저, 정치적인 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은 건데 이 정치적인 걸 어디 가서 얘기를 하겠어요. 그렇죠? 어. 회사에서도 얘기하기 그렇고 남편도 듣기 싫대. 막 이제 이러니까 저만 만나면 계속 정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아, 지금 정치 얘기하셨고요. 근데 처음에 우리 시작할 때는 리더십 코칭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정치 얘기가 되게 많이 진행이 됐어요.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저, 지금 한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리더십 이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돌아볼까요? 아니면 지금 그 답답하신 심정을 저한테 좀 다 털어놓으시는 것이 일을 더 잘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그쵸. 리더십을 이제 우리가 코칭을 받으려고 이렇게 온 거죠. 아, 근데 저는 지금 그 리더십이 문제가 아니라 이 불타는 정의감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서 그 자기가 이런 어떤 그 삶에 있어서 뭐 이런 그 정치적인 이슈라든가 사내의 어떤 정의 이슈라든가 이런 것들이 됐을 때 그 감당하지 못하는 자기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어 근데 저는 지금은 제 개인적인 일을 다루기에는 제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딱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오케이. 그럼 오케이예요. 그러니까 제가 모든 코칭이 다 무슨 목적이 있고 다 아름다운 곳으로 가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이 사람 이야기를 다 들어주기만 하는 코칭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분한테는 제가 늘 허락을 받고 따라가기 기법을 이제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해야 되는 걸로 목적을 만났지만 이런 게 지금 당신한테 더 중요한 이슈니까 내가 이런 거를 지금 당신한테 제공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잡담 함정이 있었잖아요. 이건 잡담이 아니라 당신의 이런 어떤 정서적 ventilation에 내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반드시 얘기를 해요. 어. 그렇게 해야지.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해놓고 뭐 그 코치 아무것도 하는 일 없던데 이런 식으로 돼버리고, 그럼 그 코칭에 대한 어떤 어, 그것도 폄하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통제감, 이게 코치가 여기서 굉장히 그랬잖아요. 뭐 이 사람 수용해주고 뭐 여러 가지를 하지만 결국에 대화 흐름 전체의 고삐는 누가 지어야 된다? 내가 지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몇 번을 이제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딱 그 둘 사이에 스타일을 이제 서로가 알게 돼요. 어떤 코치님은 그 클라이언트가 얘기하는 걸 계속적으로 들어주시는 분이 있어요. 한 시간이건 두 시간이건 뭐 그래서 다섯 시간, 여섯 시간도 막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스타일이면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얄짤없거든요. 오 분도 더 안 해요, 길게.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한 시간 안에 무조건 맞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클라이언트도 막 속도를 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절을 하시는 그런 것들도 처음에 이제 서로 그 조율하는 과정에서 스타일을 맞추는 것들이 이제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사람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게끔 하는 건 뭐냐면 변화 대화를 쌓아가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작은 것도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사람이 무엇이 중요한지 동기를 불러일으킬 만한 요, 요인들을 여러분들이 그거를 계속 캐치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갖다 연료로 어, 이렇게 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거를 쟁여놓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한테 이제 불을 확 질러서 동기를 유발해야 되는 장면에 그런 거를 하나씩 꺼내놓게 되면 동기가 유발이 돼서 어려운 변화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